반갑습니다. 우송대학교의 홍보대사의 다양한 단복에 대하여 소개해 드릴 텐데요. 함께 보러 가실까요? 첫 번째로 애송이의 춘추복입니다. 애송이로서 가장 자주 입는 단복이고 초록색의 하의와 세미 정장 느낌이 강합니다. 우송대의 색상인 초록색과 빨강색이 혼합된 넥타이가 포인트입니다. 두 번째로 솔리의 단복입니다. 안에 이너티는 기능성 티셔츠라 편하고 우측에는 우송대의 로고가 있습니다. 겉옷은 우송대의 색상인 파랑색의 바람막이이며 아주 유용합니다. 세 번째는 과잠으로 홍보대사의 야구잠바, 줄여서 홍잠이라고 부릅니다. 적당하게 두꺼워서 추웠던 이번 겨울 이 홍잠 덕분에 버틸 수 있었는데요. 우측엔 우송대의 로고, 좌측엔 기수와 솔리, 애송이 로고가 좌수로 새겨져 있습니다. 지금까지 우송대학교 홍보대사인 애송이와 솔리의 단복을 보았는데요. 저희 홍보대사는 여러분들과의 첫 만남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그럼 다들 우바!